귀여워. 오, 성민이 귀여워 그냥.
이렇게 막 와서 맨날 턱살 만지고 볼 꼬집고 엉덩이 꼬집고 뭐 어떨 때는 원진이 형이 제 엉덩이를 깨물 때가 있다니까요.
우빈 선배. 나는 왜 성민이랑 윤이 안 시켜줘?
원진아 장난 좀 그만 치고 <laughs> 너 때문에 요새 자기 전에 너무 힘들어. 침대에 그만 올라오란 말이야, 알겠지?
성민이 하트, 원진아한테 하트.
아, 잠깐만, 잠깐만.
원진아한테 하트.
명란젓 같은.
귀여워 강아지들아. 이 강아지.
명란젓 같은 남자 가만히 있으세요.
우와, 센 거 봐 이거. 내가 밀려나는 거 봐 여러분. 아, 원진이랑 성민이랑 닮아서 형제 같아요.
저희 형은 이렇게 안 생겼어요.
성민이는 형들 어떻게 저장했어요?
저도 이제 폰을 바꾼 지가 얼마 안 돼서 저장이 안 되어 있는 형들이 아직.
네. 네네. 아, 있구나.
죄송해요. <laughs> 아니. 아직 핸드폰을 정리를 제가 잘 못해서
와.
네네.
몇 분만 아직 계시거든요.
아, 그래요?
네.
몇 분만 계세요.
마음속에 담아두고 몇 분은.
아, 근데 갑자기 계속 보니까 그런데 떡민이는 그 원진이랑 좀 닮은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아니 진짜 뭐 약간 친형 친동생인 것 같아 보일 정도로.
아, 감사합니다.
네, 빵 터졌네 떡민이.
감사합니다.
원진이 형 좋죠?
평소에
뭐.
오, 별로 안 좋아요.
아, 별로 안 좋아요?
아, 너무 좋죠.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너무 좋죠.
둘이 진짜 자주 붙어 있거든요.
잘
아,
맞아요.
알겠습니다.
그래요? 원진이 형은 저장했어요?
아니, 원진이 형은 했어요.
아, 진짜?
되게 특별하게 저장해놨더라고요.
네, 이제 원진이 형은 두꺼운 입술이 매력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명란젓 같은 남자라고.
네네. 아, <laughs> 그래서 저장을 했네요.
명란젓 입술. 네.
와.
근데 진짜 계속 볼수록 닮았네. 아, 저만 그런가?
아니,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제가 한번 성민이 <laughs> 핸드폰으로 시리를 켜서 제 핸드폰을 찾으려고 이렇게 했어요.
네.
근데 원진이 형한테 전화했는데 안 가더라고요.
네네.
갑자기 제가 오더니 명란젓 같은 남자한테 전화해줘 하더니 저한테 전화가 가더라고요.
그래도 애정이 있으니까 또.
그럼요, 그럼요. 제가 원래 연습생 때부터 원진 형을 봤었는데 원진 형이 원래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네.
데뷔 초 때만 해도 이렇게 약간 뭔가 연예인 같은 느낌을 저는 사실 못 받았었는데 이번 활동하면서 원진이 형이 너무 멋있어진 거예요. 이게 음악 방송을 할 때도 그렇고 뭔가 연예인이 됐구나 원진이 형.
네. 네네. 드디어.
그런 느낌을
오, 야.
좋은 거죠?
받았었어요.
좋은 거죠 이게?
방송이
진짜 잘생겨졌어요, 원진이 형이 너무.
정말.
잘생겨졌어요.
아니, 너무 원래 잘생겼는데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
아, 잘생겨.
여러분, 제가 오늘 원진 형이 어제 생일 선물로 줬던 뮤를 신고 촬영장을 누비고 있는데요. 진짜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진짜 저의 최애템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원진이 형 뽀뽀해줄게요.
공교롭게도 이마가 지금 딱 맞기 좋은 이마야. 진짜 원진이 형이 맞죠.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떻게? 아, 원진이 형 때문에 때리지 마.
야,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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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형은 세림이 형.
넌 나한테 평소에 잘했어. 뭐냐고. 불쌍해.
원진이 형한테는 원진이 형은 제가 약간 감정 기복이 되게 심해요. 요즘 따라. 그래서 뭔가 기분이 되게 좋았다가 나빴다가를 되게 왔다 갔다 많이 하는 편인데 제가 기분이 안 좋을 때도 그렇고 기분이 좋을 때도 그렇고 제일 먼저 와서 항상 저를
시간 벌지 마. 생각 안 나지?
아니 그럴 때마다 제일 먼저 와서 챙겨준단 말이에요, 저를.
몰라 그래.
야, 왜 울어? 왜 울어?
울어?
어쨌든
아, 뭐야?
야, 왜 울어?
뭐야?
왜 울어?
왜 울어?
내가 말했잖아, 나 감정 기복 심하다고.
야, 너 뭐야? 여기서 보여준다고. 야, 그렇게
표현 안 해도 알긴 아는데.
어쨌든 그래서 원진 형한테
원진이한테 미안한 게 맞나 봐.
그래. 천천히.
야, 원진이 형이라고.
얘도 울라 그러는데.
그래서 원진 형한테 되게 미안한 것도 많고 고마운 것도 너무 많고 그래서 자기 전에도 막 제가 제 하루를 막 돌아본단 말이에요. 저는 자기 전에. 그러면은 제일 많이 생각나는 게 원진 형이 적이 많아가지고.
부럽다.
일단 원진 형한테 너무 고맙고 미안하다고 얘기해주고 싶었고.
원진이 한번 안아줘.
한번 안아줘라.
진짜 데리고
원진이 자신 태우지 마.
미안해, 미안해.